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시니어 유튜브 퀸 혜미킴입니다.
여러분들께
오늘 뭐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뭐 약간의 그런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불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간혹 이렇게 생방으로 노래 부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같이 한번 들려드릴 노래는요. 같이 들려드리는 노래는 같이 부르고 아시는 분은 또 제가 들려드릴 노래는 문희옥 가수를 제가 좀 좋아해요. 문희옥 가수 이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김지애 가수 1986년도인가 발표한 곡이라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사나이라면 한 두 곡을 한번 트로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트로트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주시고요. 헤이, 갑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사랑 잃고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이나요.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. 걸어가는 뒷모습에 한숨만 가득한데 어쩌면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닐까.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간대. 헤이, 지친 몸 기대서서 흐느껴 우는 이밤 외로운가요. 헤이, 갑니다. 가사가 아주 좋고요. 리듬이 아주 좋습니다. 멜로디가 아주 감성에 와닿는 이봐요. 당신 지금 외로우신가요? 사랑 잃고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이나요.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. 터져오는 두 눈 속에 슬픔만 쌓이는데 당신의 그 마음도 내 마음이 아닐까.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친 몸 기대서서 흐느껴 우는 이봐요 외로운가요? 이봐요 외로운가요? 헤이, 괜찮았습니까? 이봐요였습니다. 문희옥 씨 목소리가 참 좋죠? 트롯은 뭐라 그럴까, 그 트롯의 멜로디와 또 가사의 감성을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서 그 곡이 히트를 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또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그 가수의 음색도 또 다르고 그렇죠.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김지애 씨라든지 김수희 씨라든지 뭐 문희옥 씨, 뭐 이렇게 한영애 씨, 또 김추자 씨, 뭐 등등 이런 쪽의 가수분들의 음색을 또 좋아하고요. 그런 쪽의 노래를 즐겨 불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곡은 말이죠. 여러분 이렇게 생방하는 것도 괜찮죠? 여러분 좋으시죠? 사나이라면 노래인데요. 이 노래도 아주 가사가 좋습니다. 사나이라면 한번 가볼까요? 예. 다시 처음부터 가겠습니다. 인트로 부분이 좋습니다. 큐. 이거는 이걸로. 빰빠밤. 헤이. 한 잔 술에 시름 잊고 두 잔 술에 맘 달래도 어차피 인생이란 흐르는 강물이던가. 세월이 흘러 흘러 다시 올 수 없지만 지나간 슬픈 일은 두 번 다시 생각 마라. 사나이라면. 헤이! 싸! 네, 인트로 부분이 좋습니다. 싸!
에이, 갑니다. 한 잔 술에, 한 잔 술에 정을 주고 두 잔 술에 맘 달래고 나그네 인생길은 떠도는 발길이던가. 사랑도 미움도 한 줄기 바람처럼 지나면 그만이지 두 번 다시 생각 마라. 사나이라면.